자, 그럼 가장 중요한 아이들의 수준 맞추기. 아이들의 수준에 맞게 reading, listening, speaking, writing의 농도를 우리가 잘 조절을 해줘야 합니다. 자, 여기 보시면은 일단 listening, phonics, story reading은 stage 원, 아이가 처음 언어를 배우기 시작했을 때인데요. phonics부터 ORT 일 단계 정도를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럼 한 팔 개월 정도는 listening과 phonics와 story reading 이렇게 세 가지를 중심으로 어, 수업이 이루어지는데요. 일단 아이들이 어, 영어를 처음 접할 때 어떤 소리가 있는지 먼저 익히기 위해서 phonics를 계속 연습을 시키고요. 어, 그 소리를 많이 듣게 하고 단어를 읽으면서 어휘를 조금씩 늘려줍니다. 그리고 어휘가 조금씩 늘렸을 때 그 어휘로 이야기를 읽어보면서 아이들이 "아, 이거 내가 배운 단어인데 여기 이 재밌는 이야기에서 사용이 됐네" 라는 흥미를 조금씩 갖게 하기 위한 그런 유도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. 어, 이제 stage 투, 여기서 phonics는 이제 많이 마스터가 됐을 때 listening, vocabulary, reading and speaking 하고 writing 이렇게 네 가지 파트로 우리가 수업을 나누어 가고 있습니다. 자, phonics로 했던 어휘 늘리기를 이제는 그냥 vocabulary, phonics와 포함된 어, 어휘 외우는 연습을 이제 여기 stage 투, 이 단계에서 사 단계에서 중심으로 가져가고 있고요. 이 vocabulary를 이제 많이 외우면서 이것을 reading과 speaking으로 많이 연습시켜주고 그리고 배운 다 표현들을 writing으로 쓸 수 있도록 연습을 시켜줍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stage 쓰리, ORT 오 단계에서 올라가는 단계에서는 listening, reading, speaking, writing이 다 한 번에 밸런스된 조화로 수업이 이루어집니다. 그래서 어, 무조건적으로 reading, listening, speaking, writing을 다 모든 단계에서 다 똑같은 농도로 해야 한다 이게 아니고 아이에게 맞게 처음에는 소리를 먼저 알려주고 그 다음에 이 소리로 만든 단어들을 배우고 그 다음에 그 단어들을 어, 문장으로 만들어 보고 문장으로 배운 거를 해석해 보고 그 다음에 그거를 써보고 그런 다음에 나중에는 이걸 모든 거를 이제 다 자연스럽게 할 수 있게끔 계속 밸런스 있게 연습을 시켜줍니다. 자, 여기 보시면은 listening은 모든 stage 원, stage 투, stage 쓰리 모든 언어 수준에서 다 어, 거의 비슷하게 들어가는 이유가 저희가 수업을 거의 거의 특히 스토리를 할 때는 영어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아이들의 listening skill은 계속 훈련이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